기도함으로 2월 8일 토요일 새벽 기도 인도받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또 현장과 가정 위에 하나님 나라 임하는 응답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9장 10장 이렇게 인도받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1절에서 12절까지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에 대해서 그 이유와 또 치유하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자, 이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이면서 동시에 또 많은 불신자들도 갖고 있는 질문입니다. 왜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났습니까? 장애인으로 태어났습니까? 이런 이제 질문이죠. 이게 이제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흔히 우리가 영적 대물림 이런 걸 얘기하다 보니까 부모의 죄로 말미암아 이 사람이 이 영적 문제 또 맹인, 장애인 이렇게 되었다. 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예수 믿는 분들 중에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똑같지요. 그 질문입니다. 자, 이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게 예수님이 정확한 대답을 하신 거지요. 부모의 죄도 아니다. 이 사람이 영적 문제, 장애의 문제, 맹인의 이 문제, 부모도 아니고 자신의 죄 문제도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한다. 그게 하나님이 어떤 면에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문제에 대한 해답입니다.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자, 은혜 받을 때죠. 복음 전할 때입니다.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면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이거를 할 수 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엔 세상의 빛이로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왜 침을 뱉었냐 이런 질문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냥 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침을 뱉었든 안 뱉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자, 예수님이 바로 눈 뜨게 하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이렇게 이 진흙으로 눈에 묻혀서 또 뜨기도 하고 이렇게 실로암 못에 씻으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 다시 한번 얘기 드립니다. 그런 질문은 거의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영육간에 치유받는다. 자, 이것이죠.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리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13절에서 34절까지는 이 보게 된 맹인과 바리새인들과의 대화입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자, 바리새인이 종교 지도자들이니까 이런 일을 보고하러 간 거죠. 또 증인, 맹인이 이제 증인이니까 데리고 간 겁니다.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자, 이때가 하필 또 안식일이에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필요 없는 장로의 전통을 지키고 있었냐. 이 안식일에 병 고치는 일도 하면 안 된다. 의사 일도 하면 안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안식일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자, 예수님이 안식일 병 고쳤다고 이 사람은 하나님 보낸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예수님이 죄인이면은 하나님 보낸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맹인이 눈 뜰 수 있게 만드냐. 자, 이거 가지고 분쟁이 있었다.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느냐?
안 믿기니까 이제 부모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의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자, 이 부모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간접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자는 출교하겠다. 자, 유대인 공동체는 아예 그 나라에서 아예 쫓아내버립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로 결의했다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쫓겨나기 싫어서 무서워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자, 예수님이 눈뜨게 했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그러고 예수님은 죄인이니까 사람 취급하지 말라. 이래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지금 바리새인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정확한 이 맹인으로 살 수 있는 간증이죠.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이 질문을 계속합니다. 예수님이 눈 뜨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들 입장에서는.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이 사실 비꼬는 표현이죠. 왜 내 말을 안 믿냐? 그러니까 당신이 그렇게 예수를 싫어하는데 오히려 제자가 되려 하냐? 이렇게 반어법을 쓰면서 비꼬는 표현을 씁니다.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막 화가 난 거예요. 욕까지 했습니다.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자, 너는 예수의 제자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자, 이렇게 이제 앞뒤 좌우가 안 맞는 말을 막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다. 자, 이 맹인된 거린도 눈 뜨게 하는 것을 자기가 체험하면서 이렇게 간증을 하는데 어떻게 종교 지도자들이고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자들이 왜 이걸 못 알아듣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자, 이 맹인이 이렇게 얘기했죠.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이 맹인이 이제 완전히 증인으로서 수준 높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할 말이 없죠. 그러니까 죄 가운데 나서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부모나 본인의 죄 가운데서 있었기 때문에 이 맹인으로 태어났다 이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하면서 네가 감히 나를 가르쳐? 이래서 쫓아내는 장면입니다. 35절에서 41절은 눈을 뜨게 된 맹인과 예수님에 대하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리스도를 믿느냐 이 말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바로 내가 너를 눈뜨게 했다라는 얘기죠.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자, 이 영적인 이제 표현이죠. 이 맹인이 눈을 떴으니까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자, 이렇게 이 비유를 들면서 또한 동시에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는다. 육신적인 이제 맹인이 아니라 영적인 맹인이 되게 하려 합니다 라고 했죠. 바리새인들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자, 이렇게 유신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은, 너희들이 진짜로 영적으로 내가 까막눈이라고 생각했다면은 죄가 없으려니와. 왜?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질문을 했을 거고 예수님께 답을 얻었을 거니까 당연히 죄 용서 받고 구원받았겠죠. 본다고 하니 본인들은 난 영적 맹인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 말씀 잘 알고 있어. 나는 하나님 택한 사람이야. 이렇게 착각하고 있다 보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 죄 용서 받을 기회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자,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까지는 도둑과 목자에 대한 비유의 설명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그 양 우리가 있죠. 그 안에서 문을 통해서 들어가지 않고 들어간다는 것은 당연히 절도요 강도다 이 말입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리리라. 자, 문지기가 문을 열고 목자는 들어가서 그 양의 이름을 부른다 이 말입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라간다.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가느니라. 목자가 아닌 음성을 부르면은 오히려 겁나서 도망간다. 자, 이 말이죠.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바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이 택한 양들은 따라온다는 얘기고, 오히려 예수님 택하지 않은 사람들은 올 이유가 없지요. 7절에서 16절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목자인데 선한 목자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양의 문이자 또 목자시죠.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하는 것뿐이요. 자, 여기 도둑은 바리새인들을 비유하면서 동시에 사단, 이 악한 귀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자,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자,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이걸 통해서도 얘기하고 계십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고 가고 또 해치느니라. 자, 사단이 양을 해치려고 했을 때에 거짓 지도자 또 삯꾼들은 양을 지키지 않고 도망간다. 오늘날 영적 지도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바리새인들을 얘기하고 있죠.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양에 관심이 없죠. 돈 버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죠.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예수님은 선한 목자십니다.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지금 이 우리에 있지 않지만 다른데 이방인들 얘기하죠. 다른 이방인들의 택한 백성들, 그들도 예수님이 부르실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17절 18절에는 예수님이 스스로 버릴 권세도 있고 스스로 권세를 얻을 자격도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사단에게 힘이 없어서 이 유대인들에게 힘이 없어서 십자가에 죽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스스로 죽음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또 죽을 뿐만 아니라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부활할 권세죠. 예수님은 창조자십니다. 당연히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습니다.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자, 19절에서 21절까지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유대인들 사이에서 일어난 분쟁입니다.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자, 이 안에서 분쟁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22절에서 42절까지는 자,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던 유대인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님이 직간접적으로 계속해서 그리스도임을 얘기했어도 안 믿었지 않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자, 예수님이 내가 그리스도 얘기한다고 해서 믿겠어요? 오히려 죽이려고 하죠. 그 이유가 내 양이 아니다. 그래서 안 믿는다라고 얘기하신 겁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 바리새인 너희들 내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자, 예수를 믿는 하나님 택한 백성은 영원히 멸망받지 않고 그 누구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당연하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자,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아니 그리스도인 것을 얘기하라 했잖아요. 간접적으로 보여줬는데도 못 알아들으니까 이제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얘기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다 얘기하신 거죠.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밝히라 해서 밝혔더니 이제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악한 자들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내가 무슨 일 때문에 너희에 대한 돌 맞을 일을 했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안 믿는 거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시편 82편 6절의 말씀입니다. 이거는 재판관을 신이라 얘기했거든요. 그 말은 하나님만이 재판관이신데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신해서 행했다고, 그 행위로 말미암아 신이라 칭했다. 우리가 신이 아니라, 재판관이 신이 아니라, 그죠? 하나님이 행하실 그 재판을 대신 행했기 때문에 그 일이 신의 일이다. 그래서 신이라 표현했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였거늘, 자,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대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신의 역할을 했다고 신이라고 표현했거늘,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세상 사람도 이 하나님 일을 대언하거나 대신하게 되면은 그걸로 말미암아 신이라고 표현하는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보내신 그리스도고 하나님이 독생자인데 어찌 너희가 그걸 가지고 신성모독이라 하느냐라고 얘기하신 겁니다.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했기 때문에 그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는 겁니다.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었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자, 이렇게 해서 요한복음 9장 10장 읽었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 읽고 또 하나님 나라를 두고 전도할 문을 두고 하루에 최소한 10분 이상 기도하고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시고 전도할 문을 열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